시편 육십오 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음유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육십오 편도 다윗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다윗이야말로 참 이렇게 다가가면 다가가 볼수록 매력적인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는 정말 균형 잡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전사였지만은 이렇게 시를 쓴 시인이었어요. 그는 왕이었지만은 또한 목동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왕으로 대접받고 불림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삶에서 이렇게 많은 시를 썼지만 이 시들을 보면은 탄식하는 시들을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까? 육십삼 편, 육십사 편 그야말로 탄식하고 때로는 저주하는 시를 써요. 그러나 그는 동시에 찬양하는 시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예술가들의 작품 세계를 보면은 굉장히 한 방향으로 치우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주제를 선택하더라도 그 주제만을 가지고 일생 작품 활동을 하는 사람을 보게 되고, 어떤 화가들은 색채, 색조를 하나 택하면은 일생 그 색조만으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물론 자기 예술 세계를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나 다윗은 삶 전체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수많은 은혜를 고루고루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때로는 분노하는 분노의 시를 쓸 수도 있고, 그는 누군가를 정말 그냥 퍼붓는 저주의 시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축복하는 시도 쓸 수가 있고, 감탄하는 감탄의 시도 있고, 경탄하는 경탄의 시도 있고, 찬양하는 찬미의 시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풍성한 삶의 모습들을 다윗을 통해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성도 주셨고 감성도 주셨고 그리고 의지도 주셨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환경에서 그 이성과 감성과 의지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반응을 합니까? 어느 누구도 같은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동일한 상황이 주어지지만 인간은 각자 제각각 그렇게 반응하는 삶을 보이는 것이죠. 꼭 같은 그런 고난이 주어지더라도 사람은 제각각 달리 반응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윗은 정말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한번 들어볼 만한 그런 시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알게 됩니다. 한번 어, 일 절 이 절 읽으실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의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그는 하나님을 부르고 그 하나님께 찬송과 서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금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찬양하게 됩니다. 인간이 우리에게 막 행한 걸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냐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 입술에 찬양이 있게 마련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감사의 서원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은 당연히 그분께 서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약속합니다. 그들이 요구하지 않아요. 뭘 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뭔가 우리가 해주고 싶은 것이죠. 뭔가 그게 되돌려주고 싶은 그런 간곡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어, 성경은 사랑에 의해는 피차 빚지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빚을 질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사랑은 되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왜요? 사랑은 생명이기 때문이에요. 사랑에 빚졌다는 것은 생명에 빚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빚졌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생명을 빚졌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생명으로 뭘 할 것인지, 뭘 할 것인지 여러분들은 각자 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서원이 없다면 하나님 못 만난 거예요. 하나님 사랑 못 받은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경험한 사람들은 이 생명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어떤 서원을 하게 마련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서원을 가지고 이 신앙의 여정을, 힘든 여정을 완주하실 생각입니까? 그런 게 있어야 돼요. 저는 아마 죽는 날까지 아마 이렇게 설교할 거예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기로 부름을 받았다고 믿기 때문에, 그리고 그 생명을 드려도 아깝지 않다고 믿기 때문에, 제 생명보다도 이게 더 중요하다고 믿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각자에게 그런 서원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이 볼 때 그게 미쳐 사는 거예요. 저 왜 저러나 저렇게 사나. 이렇게 제대로 미친 거예요. 그렇게 안 미치면 세상에 미칩니다. 세상에 미치면 흉해요. 보기 싫습니다. 우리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삼 절 읽습니다. 시작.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세상은 죄악이 나를 이기는 곳이에요. 여러분 하루 종일 여러분의 생각을 들여다보십시오. 선한 생각이 없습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생각을 마치 우리가 엠알아이에 넣고 씨티 스캔에 무슨 뭐 촬영을 하듯이 하면은 정말 가관일 거예요. 내가 나를 보기에도 끔찍한 생각들을 하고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은 죄짓기 위해 마치 태어난 사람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죄를 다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짓는 게 사실 너무 당연해요. 흥분하지 마십시오. 나도 그런 죄를 짓고 당신도 그런 죄를 짓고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그 형언할 수 없는 죄, 헤아릴 수 없는 죄, 그 죄를 전부 그 한 몸에 받으시고, 그리고 나는 이 땅에 온 이유가 너희들의 몸값, 죄값을 치르러 왔다고 말씀하시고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다 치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제물로 드렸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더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덧입게 되면 우리는 용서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끝없이 용서하는 것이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사람을 용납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를 용납하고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 우리가 나이 들면서 사랑하는 사랑의 그 특성은 용서하는 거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무슨 대단한 뭐 이십 대, 삼십 대는 무슨 불이 튀는 그런 열정적인 사랑을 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오십, 육십, 칠십 넘어가면서 그 사랑이란 결국 사람을 품는 사랑, 끊임없이 용납하는 사랑, 그리고 끝없이 용서하는 사랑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 뭐 왕이 돼서 이렇게 복된 게 아니에요. 그가 뭐 형편이 다 풀려서 복된 삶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택하셨고 주님께서 내가 가까이 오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것, 그리고 주의 뜰에 살게 하셨다는 것, 그리고 주의 집에 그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에 만족하게 하셨다는 것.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예배 자리가 너무 좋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냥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누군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랑을 설명할 수 있으면 아직도 천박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정말 고결한 사랑은 설명되지 않습니다. 어쩜 표현할 수도 없는 것이죠. 주님을 어떻게 우리가 설명하겠습니까? 주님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뿐이고 받아들일 수 있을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점점 알아갈수록 점점 말문이 막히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이룰 수 있습니까? 온 천지 만물이 새롭게 살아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산이 춤을 추는 것이죠. 별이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런 시심을 우리가 갖게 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분께 하나님의 사랑이 왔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산문의 삶에서 운문의 삶으로 넘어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삶이 일일이 설명되고 설명되어야 하는 그런 삶이 마치 산문의 삶이라면 점점 절제되고 응축되고 축약되어서 시심을 갖게 되고 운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께서 그런 놀라운 일을 우리 삶에 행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 그, 그런 시심을 우리가 가지고 표현한 시 중에 제가 하나, 이게 여러분들 팔십사 편 십 절 하나, 얼마나 그 아름다움이 가득하면 이런 시를 쓰겠어요. 시편 팔십사 편 십 절 말씀 한번, 제가 참 좋아하는 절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전에서의 한 날, 그 성전에서의 문지기를 하든 성전에서의 청소부를 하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은 하나님 없는 왕궁의 삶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는 기쁨, 이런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쁨을 놓치면 우리 신앙은 얼마나 드라이할까요? 무슨 재미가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아침마다 기도 올려놓고 기도가 응답되어야 기쁠 거예요. 기도가 응답 안 되면 될 때까지 하나도 안 기쁠 거예요. 주님, 내가 이번에 사십 일 작정합니다. 한번 겨뤄봅시다. 사십 일 안 되면 백 일 하죠 뭐. 안 되면 일 년 하죠 뭐. 일 년 동안 빼앗긴 기쁨을 얼마나 여러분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지만 그 기도 제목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 그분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도 제목이 중요하다는 건 아직도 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뭐하러 기도 이 자리에 왜 왔는지도 잃어버리고 그냥 주님께 그냥 홀랑 빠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것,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다는 것, 성전의 아름다움을 맛볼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다는 것, 이게 우리 신앙의 놀라운 깊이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러면 그는 이런 시를 읊게 되는 것입니다. 오 절 이하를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여러분, 이런 시를 읽을 때 이거 하나하나 우리가 뭐, 뭐 이게, 이게, 이게 들여다보고 이게 뭔가 이건 뭔가 이렇게 하다가 시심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는 시일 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운문은 운율에 맞춘 거예요. 산문은 일일이 풀어 설명해야 되지만은 시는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면 내가 아무리 설명한들 제가 설명드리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읽고 또 읽고. 그래서 시편 많이 읽는 사람은 하루에 다섯 편씩 꼭 읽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읽는 것이죠. 백오십 편. 일 년에 열두 번 읽는 것이죠. 십 년을 읽어보세요. 이 시편은 온전히 여러분의 시가 될 것입니다. 이 시편 전체는 여러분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날마다 충만하고 차고 넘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솔직히 저도 그렇게 안 읽습니다. 해보려고 애는 쓰지만 매일 다섯 편씩 읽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러나 어쨌건 기도가 드려지지 않을 때는 억지로 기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보다는 시편 읽는 게 낫지 않습니까? 이 찬양이 기도인데, 이 찬양이 하나님을 향한 고백인데, 다윗이 대신해 주는 고백, 내가 내 고백으로 드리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거 좋아하시는데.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 물결의 흔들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과학은 그 기쁨을 다 뺏어갔어요. 과학은 모두 설명되어야 돼요. 여러분, 과학은 설명할 수 있는 것을 설명할 뿐이에요. 과학은 설명하지 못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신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그려내요. 예술은 우리가 인간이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을 그려내지 않습니까? 더 놀랍게도 여러분, 믿음은 설명되어서 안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예술 세계가 한눈에 보여요. 아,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들끼리 우스꽝스러운 짓을 하고 있나, 이걸 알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예술을 이해할 수 있는 건 좋지만 얼토당토 않은 거에 묶여서 시간과 돈을 안 빼앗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그 예수님 상을 가지고 오천억에 팔았더라고요. 예수님이 슬퍼하실 것 같아요. 내 그림을 오천억이나 주고 사니? 그 돈으로 저기 남이나 좀 돕지 말이야. 아프리카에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하루에 몇만인데. 어쩌면 뭐 다빈치도 그걸 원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쨌건 우리는 그런 예술이 돈이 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이죠. 오천억 가치도 더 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상이 뭐 오조면 어떻고 오십조면 어떻습니까? 그건 그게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돈으로 거래되는 현실이 안타까운 것이죠. 보니까 믿는 사람도 아니더라고요. 그게 뭐 아랍에미레이트에 그 저기 저 이게 국립 뭐 거기서 사우디 왕자를 내세워가지고 산 거죠. 그 사람들 뭐 예수 믿기나 합니까? 그림은 왜 가져가는지 모르겠어요. 뭐 하다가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근데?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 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여러분, 이런 때가 얼마 안 됩니다. 중동 땅에 이렇게 비가 오고 밭고랑에 물이 넉넉한 곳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뭘 기억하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은 뭘 기억하느냐에 달린 것이고 뭘 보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보이는 대로 보면 인생은 슬픔 뿐입니다.
그러나 보고자 하는 대로 볼 때 우리는 이걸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새로운 발견이에요. 새롭게 눈 뜨는 것입니다. 깊은 고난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기쁨을 캐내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에요. 요새 뭐 세상에 비트코인 채굴한다는데 난 어디서 뭘 채굴하는지 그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 그 기쁨에 들떠서 말이죠. 뭐 하루에 천만 원 등락을 하고 하는데 그게 광풍이 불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뭐 그런데도 관심을 가져야겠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들 가운데 관계 속에서, 그리고 주님께서 지으신 이 온 천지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쁨을 캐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보고자 하는 의지로 봐야 되는 것이죠. 예, 십일 절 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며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유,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이런, 이런 순간들이 말이죠. 여러분들 아침을 이 시편으로 이렇게 읽고 시작하는 게 얼마나 여러분들 축복인지 아세요? 텔레비전 켜고 뭐, 뭐 인터넷 보고 그 우울한 뉴스로 하루를 시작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풍성한 시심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이런 믿음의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이게 복 아닙니까? 이게 복 아닙니까? 오늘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다. 아, 이만한 표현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올해 한 해를 주님의 크신 은혜로 관을 씌우십시다. 정월 초하루부터 지금까지 돌이켜보면 너무나 기억나는 날들이 끔찍한 날도 많고 우울한 날도 많고 불쾌한 날도 있고 분노하는 순간들이 많았지만 이 한 해를 관을 씌운다면, 면류관을 씌운다면 뭘로 씌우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관으로 씌우는 것이죠. 한 해를 이렇게 마무리해보자는 것입니다. 다윗 덕분에. 그래서 저는 우리가 생명을 하나님께 빚졌지만은 이런 믿음의 어른들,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특별히 이런 사랑이 가득한 시인들에게 큰 사람 생명을 빚졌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하고 눈 떠서 우리가 그리게 하고 그리고 소리 높여 노래 부르게 하는 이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는 사랑의 빚을 지고 사는 것이죠. 못 보던 것을 보게 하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한 해를 무엇으로 관을 씌우라고요? 이천십칠 년을 은혜의 관으로 씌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십칠 년이 그렇게 마무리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고 들의 초장에도 기름방울이 떨어지고 작은 산들은 기쁨으로 띠를 띠었다고 노래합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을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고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다윗이 지금 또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목가적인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형편되면 다 목가적인 노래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누군들 목가적으로 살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도 형편되면 저기 뭐 야외 가서 좋은 집 짓고 그렇게 살고 싶죠. 그러나 형편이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그러나 여러분, 인간만이 그 형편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인간만이 주어진 상황을 우리는 믿음과 우리가 사랑과 그리고 우리가 꿈으로 바꿔가는 존재들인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주의 권능으로 힘입어서 바꿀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변화는 여러분들로부터 시작이 되고 변화는 내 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무엇을 보고 걷겠습니까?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무슨 노래를 들으며 걷겠습니까? 다윗의 이 시의 노래를 듣고 오늘 아침에 세상을 향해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담대합니까? 얼마나 놀랍습니까? 비록 현실이 우리를 이렇게 속박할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다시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서 희망을 갖고 희망을 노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조용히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시를 오늘 써보십시오. 각자 가서 한 해 면류관을 씌우는 시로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이천십칠 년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정말 해결되지 않은 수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러나 오늘 다윗이 정말 주를 향하여 주의 은택으로 하늘에 관을 씌우시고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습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을 입었습니다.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습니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합니다. 그렇게 노래했듯이 우리도 이 세상을 향하여 정말 수없이 많은 질곡과 고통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래도 올해도 구세군 냄비가 있을 것이고 또 올해도 이웃을 찾아가는 손길이 있을 것이고 젊은이들이 연탄을 가지고 독거노인을 찾아가는 아름다움이 있을 것입니다. 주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추위의 계절에도 주님을 바라보는 훈훈함이 있게 하시고 깊은 겨울철로 접어들 때에도 새싹이 벌써 움트는 봄의 소리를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놓치지 않는 삶의 기쁨, 깊은 샘에서 길어 올리게 하시고 이 아침에도 슬픔과 고통이 가득할지라도 깊은 곳 깊은 샘에서 주님 주시는 기쁨을 한없이 자아 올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통해 주의 놀라운 노래를 듣습니다. 주님께 우리의 서원을 올려드렸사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에 신실히 응답할 때뿐만 아니라 비록 기도가 더디 응답될지라도 주님을 향한 기쁨의 노래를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주의 은혜를 노래케 하심이 오늘 시편을 따라, 시편 육십오 편을 따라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한날을 주님 안에서 맞는 이 하루의 시간을 평생 어딘가에서 주님 없이 살아가는 시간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그 기쁨과 감격을 놓치지 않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